민선 육 기 시장 공약의 실천 과제를 토론하기 위해 삼백오십여 명의 인천 시민이 모였습니다. 인천시가 시청 중앙홀에서 시민들과의 소통의 자리인 인천시민 원탁토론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유정복 인천시장이 직접 민선 육 기 시장 공약의 세부적인 실천 과제를 발표하고 시민들이 십여 명씩으로 구성된 테이블에서 서로 토론하고 의견을 공유하는 직접 참여 방식으로 진행되었는데요. 토론회 진행 결과 시민들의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은 공약 실천 과제는 경제가 살아나는 도시로 나타났습니다. 원도심 맞춤형 개발정책 추진과 더불어 경제 관련 공약이 전체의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해 시의 어려운 재정 여건 하에서도 경제개발 공약에 대한 시민들의 수요가 높다는 점이 나타난 것입니다. 또한 내가 시장이라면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를 소주제로 펼쳐진 두 번째 토론에서는 경제, 교육, 복지, 문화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의견이 나왔으며 인천 출신 사람을 인천 지역 기업체에 우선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등의 이색적인 제안도 제시됐습니다. 새로운 토론 방식을 선보인 이번 인천시민 원탁토론회가 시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인천형 소통 문화를 조성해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시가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이천십사 인천아시안게임 장애인아시안게임 성공 개최 및 재도약 대시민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인천이 개최한 최대 국제행사였던 양대회의 성과를 올바르게 평가하고 성과를 어떻게 계승할 것인지 시민에게 알리고자 기획되었는데요. 자원봉사자와 서포터즈, 다문화 가족 등 각계각층에서 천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보고회는 공무원 밴드인 공무수행의 공연으로 시작한 뒤 양대회의 경과보고, 시와 조직위원회의 성과평가보고로 이어졌습니다. 시는 마흔다섯 개 오씨에이 회원국이 모두 참가한 완벽한 대회, 인천의 도시브랜드 가치 상승과 시민의 정체성 회복 등을 대회 성과로 꼽은 반면 경기 운영의 일부 차질, 홍보 미흡, 문화관광 분야 미흡 등을 반성할 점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성과 계승 방안 발표에서는 신설 경기장의 효율적인 활용 방안 강구, 중앙정부와 연계한 남북관계 개선 방안, 비전 이공일사 프로그램의 계승 확대 운영 등을 제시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이날 마무리 인사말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무언극 형태의 깜짝 이벤트를 통해 인천과 삼백만 인천 시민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를 드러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시 새마을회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사 인천광역시 새마을지도자대회 및 평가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올해 새마을회는 제이 새마을운동에 부응하는 공동체 운동을 전개하고 인천아시안게임과 장애인아시안게임의 성공 개최를 위한 민관 협력운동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등 유난히 바쁜 한 해를 보냈는데요. 심윤종 새마을운동 중앙회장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대회는 올해 활동을 정리하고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사업 추진 실적에 대한 영상보고와 유공 지도자 포상이 진행됐고, 군구 새마을회 주요 사업 종합평가 시상, 제이 새마을운동 실천결의, 축하 공연 등이 펼쳐졌습니다. 방광설 인천시 새마을회 회장은 대회사에서 이천십오 년에도 인천 새마을가족의 헌신봉사 저력을 바탕으로 시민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 대 공동체 운동에 힘써 시민이 더욱 행복해지는 새마을운동을 펼쳐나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